1. 장 우리 구주 하나님과 우리의 소망이진 그리스도 예수의 명, 명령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한에된 바울은 믿음 안에서 참아들던 디데에게 편전하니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기로부터은혜과 평강이 내게 있을지어다. 내가 막에 드는 갈때에너를 권하여 예수의 머물러 있는 것 어떤 사람들을 명하여 다른 교훈을 가르치지 말며 신앙과 끝없는 족보에 몰두하지 말게 하려 함이라. 이런 것은 믿음 안에 있는 하나님의 경륜의 이름보다 도리어 변론을 내는 것이라. 이 교훈의 목적은 청결한 마음과 사는 양심과 거짓없는 믿음에서 나은 사랑이거나 사람들이 이해서 보던 어떤 말에 빠져 율법의 선생이 되려 하나 자기가 하는 말이나 자기가 확정하는 것도 깨닫지 못하는도다. 그러나 율법 사람이 음, 그 적법하기만 쓰면 선한 것이며 우리는 아라알 것은 이것이니 율법은 모은 사람을 위하여 세운 것이 아니요 오직 불법한 자와 복종하지 아니한 자와 경건하지 아니한 자와 죄인과 거룩하지 아니한 자와 방영된 자와 아버지를 죽이는 자와 어머니를 죽이는 자와 살인한 자며. 음행하는 자와 남색하는 자와 인심매매를 하는 자와 거짓말하는 자와 거짓맹세를 하는 자와 기타 바른 교훈을 거스르는 자를 위함이니 이 교훈은 내게 맡기신바 복되진 하나님의 어, 영광의 복음을 따름이니라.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함은 나를 충동되게 여겨 내 직분을 맡기심이 내가 전에는 비방자여 박해자여 폭행자였으나 어, 도리어 극류을 입은 것은 음, 내가 믿지 아니할 때 알지 못하고 행하였음이라 우리 주에 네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과 함께 넘치도록 풍성하게 두다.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여. 음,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이 마셨다 해도다. 죄인 중에 내가 계수니라 그러나 내가 금유를 붕괴당한 그리스도 예수께서 내게 먼저 일체 오래 참으신 보이사 후에 주를 믿어 영생 얻는 자들에게 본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영원하신 왕곧 떡자냐고 보이지 아니냐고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께 존귀와 영광이 영원복궁으로 있을지어다. 아멘. 아들 디모데야 내가 되게이 교훈으로 서명하노니. 전히 너를 지도한 예언을 따라 내가 어, 그것으로 선한 싸움을 싸우며 믿음과 착한 양심과 가지라. 어떤 이들은 이 양심을 버려고그 믿음의 관계는 파손하여 있느니라. 그 가운데 후면에 말없이 너가 있으니 내가 하탄에게 내준 것은 그들로 휴, 어, 훈계를 받아 신상하고도 가지 못하게 하려함이라